가운데가 점점 이제 환해진다라는 것이 좀 보이잖아요. 자, 그런데 여기서도 어, 얘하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제 좀 아실 것 같은데, 얘를 남기든지 얘를 남기든지 둘 중에 판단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그런데 얘가 아직까지 그렇게 어, 어, 오래된 가지는 아니기 때문에 쌩쌩해요. 그래서 저는 얘를 일단은 좀 잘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가능하시면 안으로 들어간 걸 그냥 다 계속 자르고 나니까 공간이 계속 좀 보입니까? 위에서 보시면 어, 위에 쪽에서 보면 지금 점점 아, 공간이 생겼다라는 거, 처음 화면보다도 가운데 쪽에 공간이 생겼다라는 게 좀 보일 거예요. 됐죠? 제가 어, 처음부터 잠, 섬세하게 안 하고 그냥 큰 게 한번 잘라 본 다음에 한 번 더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을 한 번 더 주는 거예요. 여기서도 얘는 좀 낮고 얘는 좀 높죠. 보이세요? 이것도?
네.
맞죠? 그래서 똑같이 자르시는 것보다는 조금 높낮이를 두고 어, 맞추게 되어지면 나중에 꽃이 폈을 때 약간 층층이 펴서 좀 더 입체적인 그 꽃이 피었다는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똑같은 간격, 똑같은 높이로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좀 높낮이를 약간 두고 봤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. 여기서 남은 것도 굳이 요, 요거는 요만큼 잘랐다고 하면 얘는 좀 더 길게 해서 한번 이렇게 잘라 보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니까 나중에 얘네들이 폈을 때 조금 더 그 층층이 피는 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입체감 있게 꽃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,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감목장미를 어떻게 이호가 자, 전정하고 있는지, 왜 그렇게 하고 있는지, 어떻게 하면 그걸 할 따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. 안녕.